제 디베이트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종합정밀화학 기업이죠. KCC의 최근 사업 활동과 또 재무보고서를 통해서 이 기업이 그리고 있는 미래의 청사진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과연 KCC는 이 건축자재와 도료라는 전통적인 성채를 더욱 견고하게 다지는 데 집중하고 있는가? 아니면 실리콘이라는 첨단 소재의 신대륙을 개척하면서 기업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려고 하는가?
맞습니다. 이 논의는 KCC 공식 홈페이지의 최신 소식과 2025년 3월에 공시된 사업보고서를 기반으로 하고요. 저는 KCC의 모든 행보가 결국은 회사의 근간인 전통사업의 시장 지배력을 공고히 하는 쪽으로 귀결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와는 생각이 좀 다른데요. KCC가 실리콘이라는 이 고부가가치 미래 사업으로 무게중심을 옮기면서 본질적인 체질 개선을 시도하고 있다는 그런 관점을 제시해 보려 합니다.
제 입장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요. KCC의 최근 행보는 건축자재와 도료라는 이 회사의 뿌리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려는 아주 명백한 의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하던 일을 계속하는 현상 유지가 아니고요. 핵심 역량에 대한 재투자와 혁신이라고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 사업 보고서를 보면요. 작년 8월에 김천 공장에 그라술 2호기를 증설했죠. 이게 국내 최대 규모거든요. 단열재 시장의 수요에 아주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신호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흡음 성능을 높인 천장재, 마이톤 스카이 같은 고기능성 신제품을 계속 내놓고 있고요. 특히 석고텍스 천장재 부문에서는 무려 8년 연속으로 한국 품질 만족지수 1위를 수상했는데 이런 꾸준함이야말로 이 분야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품질 혁신 노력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품질 유지를 위한 노력은 물론 중요하죠.
회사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핵심 활동이라는 겁니다. 도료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1월에는 HD현대와 손잡고 친환경적인 수용성 선박도료를 공동 개발하기로 했고요. 세계 1위 조선사와 기술 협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도료 기술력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이죠. 친환경 페인트 수프로는 6년 연속으로 한국 산업 브랜드 파워 1위에 선정되었고요. 이런 움직임들은 모두 기술력 우위를 통해서 전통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더욱 강화하려는 전략입니다. 심지어 최근에 강조하는 디지털 전환, 예를 들어서 창호 O2O 플랫폼 이맥스 클럽 홈페이지 같은 것들도 결국은 핵심 제품인 건자재의 유통망을 현대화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려는 포석이지 이걸 핵심 사업에서 벗어나려는 신호로 해석하기에는 어렵다고 봅니다.
을 보면 기존 사업을 정말 탄탄하게 다지고 있다는 점, 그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KCC가 여전히 건자재와 도료 시장의 절대 강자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화려한 활동들 이면에서 움직이는 훨씬 더 거대한 자본의 흐름에 주목해야 한다고 봅니다.
KCC의 가장 중요하고 전략적인 움직임은 명백히 실리콘을 중심으로 한 첨단 소재 사업으로의 전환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를 넘어서는 말 그대로 체질 개선의 신호탄입니다. 그 사업 보고서에 명시된 자본 지출 내역을 보면요. 회사의 전략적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명확히 드러납니다. 가장 큰 규모의 투자는 단연 실리콘 사업 부문, 특히 글로벌 실리콘 기업 모멘티브 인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모멘티브라는 회사가 아마 아시겠지만 원래 제너럴 일렉트릭, GE에서 분사한 세계 3대 실리콘 제조업체 중 하나거든요. 이런 거대 기업을 인수한 것도 모자라서 2024년 2분기에는 지분을 추가로 매수하고 또 4분기에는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수천억 원을 더 투입했습니다. 다른 사업 부문의 신제품 개발 투자와는 이건 뭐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규모입니다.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가 그 기업의 진짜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아, 그 지점은 정말 흥미로운데요. 언론 보도의 양과 실제 투자금의 규모, 둘 중에 무엇이 진짜 의도를 보여주는가 하는 문제니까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M&A가 너무 거대하기 때문에 이벤트성 투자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년에 한 번 있는 대규모 투자로 기업의 방향 전체가 바뀌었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회사의 실제 전략은 오히려 매일매일의 일상적인 운영과 마케팅 역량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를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언론에 발표된 소식의 양을 한번 보시죠. 어둠 속에서 빛을 내는 자체 발광 페인트 루미세이프 출시, 아까 말씀드린 HD 현대와의 기술 협력, 각종 브랜드 파워 1위 수상 등 KCC는 끊임없이 전통 사업 분야에서 새로운 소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시장과 고객에게 KCC의 정체성이 최고의 건자재 및 도료기업임을 끊임없이 각인시키는 그런 실질적인 활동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 논리에 전적으로 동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마케팅형 보도자료의 양하고 실제 자본의 흐름은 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전략의 진정한 방향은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를 봐야 합니다. 사업보고서에 명시된 모멘티브 관련 자금 조달 및 투입 규모는 다른 부문의 신제품 개발 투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죠. 수천억 조 단위의 자금이 움직이는 M&A를 단순히 이벤트라고 치부할 수는 없죠. 이건 회사의 명운을 건 방향 전환의 증거입니다. 실제로 2024년 실적 보고를 보면 건자재 사업은 부동산 경기 둔화로 수요가 줄면서 매출이 감소했지만 실리콘 사업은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아주 극명한 대비를 이뤘습니다.
이것은 거대한 자본 투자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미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 전략적 선택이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뉴스의 양이 아니라 그 무게와 의미를 봐야 한다는 거죠.
무게를 이야기하셨는데 그렇다면 시장에서의 무게, 즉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모멘티브 인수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업의 정체성은 결국 시장이 어떻게 인식하고 또 실제로 시장을 얼마나 지배하고 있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사업보고서의 시장 점유율 자료를 보면 도료는 35%, 건축자재는 58%로 압도적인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음을 스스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KCC가 수십 년간 쌓아온 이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그렇게 쉽게 과거의 성공으로 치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이 여전히 KCC의 흔들림 없는 주력 사업이자 정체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반증이라고 봅니다.
물론 현재 시장 점유율이 KCC의 강력한 힘이라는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게 미래의 방향성까지 담보해주지는 않죠. 오히려 KCC의 리더십은 그 1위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다음 성장 동력을 찾아 나서는 데서 나온다고 봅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 다음 성장 동력이 기존 사업을 대체하는 것이냐 아니면 보완하는 것이냐가 핵심 쟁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실리콘 사업이 KCC가 스스로를 소개하듯이 종합 정밀화학 기업으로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중요한 한 축이라고 봅니다. 특히 건설 경기가 하락할 때 위험을 분산시켜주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의 일부로서 기능하는 것이죠. 회사의 근간인 건자재와 도료라는 성을 뒤흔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성을 더 안정적으로 지지하기 위한 깊은 해자를 파는 그런 전략적 다각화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단순한 위험 분산이나 포트폴리오 다각화였다면 굳이 국내 유일의 실리콘 일괄 생산 체제라는 독보적 경쟁력을 구축하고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글로벌 top tier 기업을 인수할 필요까지는 없었을 겁니다. 이건 명백한 전략적 전환입니다. 단순히 해자를 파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대륙의 신도시를 건설하고 있는 형국이죠. 특히 KCC가 뛰어들려는 전방산업의 질이 달라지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사업 보고서가 전망하는 실리콘의 주요 수요처를 보십시오. 전기차, 의료, 신재생 에너지, 반도체 등입니다. 건설 경기는 국내 정책과 인구 구조 변화에 직접적으로 묶여 있지만 전기차, 바이오, 신재생 에너지는 이건 글로벌 메가트렌드입니다. 이건 단순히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기업의 성장 방정식을 내수 경기 변동성에서 글로벌 기술 혁신으로 바꾸려는 근본적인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 불안정한 내수 시장 의존도를 줄이고 글로벌 첨단 소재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려는 명백한 의도인 거죠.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 그 큰 그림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도약을 위한 발판, 그러니까 캐시 카우는 여전히 전통 사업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KCC는 그 발판을 그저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시대에 맞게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던 디지털 플랫폼 강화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홈페이지 소식을 보면 이맥스 클럽이나 KCC 스마트테크 클럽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하고 계속해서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 이것들은 수십 년간 KCC의 성장을 이끌어온 건축자재, 특히 창호 사업의 유통망을 현대화하고 B2B 중심에서 B2C, 즉 일반 소비자 시장과의 접점을 늘리려는 시도입니다. 가장 강력한 기반을 시대에 맞게 더욱 단단히 다지는 현대화 전략이지 새로운 사업으로의 전환과는 결이 다르다고 봅니다. 핵심 사업의 뿌리를 더 깊게 내리려는 노력인 셈이죠.
저는 그 투자를 수비적 투자라고 봅니다. 물론 중요한 투자죠. 하지만 기존 시장을 경쟁사로부터 지키고 변화하는 유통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방어적 조치에 가깝습니다. 반면 모멘티브 인수를 통해 글로벌 B2B 첨단 소재 시장을 공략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공격적 투자입니다. 한번 비교해보죠. 이맥스 클럽의 고객은 국내의 창호 시공업체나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개인들입니다. 하지만 모멘티브 실리콘의 고객은 글로벌 전기차 제조사, 반도체 기업, 거대 제약회사들이죠. 거래 규모와 기술적 부가가치, 그리고 시장의 성장 잠재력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국내의 창호 유통 플랫폼을 강화하는 데 투입된 자본과 글로벌 실리콘 기업을 인수하는 데 투입된 자본의 규모 차이가 바로 이 수비와 공격의 차이를, 그리고 회사가 어디에 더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핵심 역량을 지키는 것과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 사이에서 KCC의 무게추는 이미 후자로 기울었다고 봅니다.
오늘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KCC의 최근 행보, 즉 신제품 출시, 기술 협력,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유지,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유통망 강화 등 모든 활동이 전통적인 강점인 도료와 건축자재 부문의 경쟁력을 심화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봅니다. 이는 수십 년간 회사를 지탱해온 견고한 성을 더욱 높고 단단하게 쌓아 올리는 작업입니다. 실리콘 사업의 성장은 물론 중요하지만 이는 핵심 사업을 더욱 공고히 하고 외부 충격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일상적인 사업 활동 이면의 거대한 자본 흐름과 M&A, 그리고 사업 보고서가 제시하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분석을 볼 때 KCC는 실리콘을 중심으로 한 첨단 소재 사업을 미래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국내 건자재 1위 기업에서 글로벌 첨단 소재 솔루션 기업으로의 본질적인 변화를 꾀하는 담대한 도전이며 이미 그 변화는 시작되었다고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논의를 통해 KCC가 전통이라는 견고한 성을 보수하는 동시에 첨단 소재라는 새로운 영토를 개척하는 복합적인 전략을 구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KCC의 미래는 익숙한 왕좌를 지키는 데 있을까요? 아니면 미지의 신대륙을 정복하는 데 있을까요? 오늘 제시된 자료들은 양쪽 모두에 대한 설득력 있는 근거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최종적인 판단은 청취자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